인공지능이 어떻게 그렇게 똑똑한 결정을 내리는지 그 비밀이 궁금했던 적 없으세요? 자, 오늘은 바로 그 에이아이의 뇌 속으로 한번 들어가서요. 비밀의 문을 같이 열어볼까 합니다. 네, 바로 활성화 함수라는 아주 신비한 세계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네, 맞아요. 모든 건 바로 이 질문에서 시작되죠. 우리가 뭐 매일같이 쓰는 에이아이 있잖아요. 예, 아니오를 결정하거나 사진을 보고 이게 고양인지 갠지 딱 알아맞추는 거예요. 바로 그 찰나의 순간에 도대체 에이아이 머릿속에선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사실 그 복잡하기 짝이 없는 인공신경망 안에 이 모든 걸 좌지우지하는 아주 작은 의사결정권자가 숨어 있어요. 바로 이 친구가 에이아이 지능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정체가 뭐냐? 바로 활성화 함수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걸 마법의 문지기라고 부르는 걸 참 좋아하는데요. 왜냐하면 쏟아져 들어오는 수많은 정보들 앞에서 딱 버티고 서서 넌 통과, 넌 안 돼! 이렇게 문을 열어줄지 말지를 결정하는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하거든요. 만약에 이 문지기가 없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음, 에이아이는 그냥 입력된 숫자들을 더하고 곱하고 뭐 그런 비싼 계산기 신세가 되는 거죠. 그냥 쭉 이어지는 직선적인 계산만으로는 여러분이 올린 고양이 사진을 알아보거나 어떤 글의 미묘한 감정을 파악하는 그런 복잡한 일은 절대 못하거든요. 바로 이 문지기, 활성화 함수가 결정이라는 마법을 부리는 겁니다. 그럼 이 문지기가 부리는 마법이 정확히 뭐냐고요? 바로 이거예요. 아무 의미 없던 그냥 숫자에 의미라는 옷을 입혀주는 거죠. 예를 들어 이십팔이라는 숫자를 보고 아, 이건 덥다는 신호구나 하고 판단하고 마이너스 오라는 숫자를 이건 춥다는 뜻이네 이렇게 의미 있는 신호로 바꿔주는 거예요. 진짜 멋지지 않나요? 자, 그럼 이 중요한 결정의 순간을 책임지는 선수들을 한번 만나볼까요? 저마다 개성도 뚜렷하고 또 각자 필살기도 확실한 아주 유능한 팀원들이에요. 자, 첫 번째 선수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첫 주자는 바로 시그모이드입니다. 뭐랄까, 굉장히 신중하고 부드러운 스타일의 선생님 같은 그런 친구죠. 이 시그모이드의 특징은요, 어떤 질문이 들어오든 그 답을 영에서 일 사이의 확률 값으로 바꿔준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피자 먹고 싶어? 라고 물으면 음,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대답하는 식이죠. 여기서 영은 전혀 아니요, 일은 완전 yes를 뜻하고요. 그러니까 시그모이드의 가장 큰 무기는 뭐다? 바로 모든 답을 영과 일 사이의 확률로 만들어준다는 점이에요. 덕분에 이메일이 스팸일 확률이 구십오 퍼센트입니다처럼 좀 애매한 상황에서 명확한 가능성을 딱 제시해야 할 때, 그럴 때 최고의 성능을 발휘합니다.
자, 다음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바로 렐루예요. 이 친구는 요즘 팀에서 가장 빠르고 인기도 제일 많은 그야말로 에이스 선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렐루의 규칙은 아주 그냥 명쾌합니다. 영보다 큰 숫자는 오케이, 통과! 영보다 작은 음수는 넌 안 돼! 영이야! 이렇게 가차없이 영으로 만들어버려요. 엄청 단순하죠? 근데 이게 또 굉장히 효율적입니다. 렐루의 진짜 무기는 바로 이 속도입니다. 불필요한 음수 정보는 그냥 과감하게 싹 지워버리니까 계산이 엄청나게 단순해지거든요. 덕분에 수백만 개 픽셀로 이루어진 이미지 속에서 고양이의 특징만 쏙쏙 골라내는 것처럼 이렇게 큰 데이터를 아주 빠르게 처리하는 데는 정말 최고죠. 이번에 만나볼 선수는 tanh, 뭐 hyperbolic tangent라고도 불리는데요. 이 친구는 sigmoid랑 좀 비슷해 보이면서도 훨씬 유연해요. 아주 균형 감각이 뛰어난 체조 선수 같다고 할까요? tanh의 가장 큰 특징은 뭐냐면 출력값이 마이너스 일에서 플러스 일까지라는 점이에요. 이게 뭘 의미하냐면 긍정과 부정, 중립처럼 서로 반대되는 개념을 아주 명확하게 표현할 수 있다는 뜻이죠. 그래서 이 tanh의 진짜 실력은 긍정, 부정이 막 섞여 있는 데이터를 다룰 때 제대로 드러납니다. 모든 값을 마이너스 일, 즉 완전 부정에서 플러스 일, 완전 긍정 사이에 저울 위에 딱 올려놓는 셈이죠. 그러니까 영화 리뷰 같은 거에 미묘한 감정을 분석해서 이게 긍정적인 리뷰인지 부정적인 리뷰인지 판단하는 데는 이만한 선수가 없는 거예요. 자, 이제 마지막 선수입니다. 이름은 Leaky ReLU. 아까 그 빨랐던 ReLU 있죠? 그 친구의 단점을 보완해서 나온 일종의 업그레이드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딱 맞습니다. 아까 ReLU는 음수 정보를 그냥 가차없이 영으로 만들어버렸잖아요. 근데 Leaky ReLU는 좀 달라요. 음수값이 들어와도 이걸 완전히 없애지 않고요. 아주 아주 작은 값으로 살짝 남겨둡니다. 아무리 작은 정보라도 절대 놓치지 않겠다. 뭐 이런 의지인 거죠. 이 작은 차이 덕분에 아주 미세한 신호가 중요한 작업에서 엄청난 힘을 발휘해요. 예를 들면 속삭이는 목소리처럼 작은 소리까지 캐치해야 하는 음성인식 같은 분야에서 말이죠. 정말 사소한 차이가 결과를 완전히 바꾸는 세상에서 꼭 필요한 아주 똑똑한 개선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우리 팀의 개성 넘치는 네 명의 선수를 모두 만나봤습니다. 그럼 이제 실제 문제에 딱 부딪혔을 때 과연 어떤 선수를 경기에 내보내야 최고의 결과를 얻을 수 있을까요? 이것도 전략이 중요하겠죠. 결국 핵심은 딱 하나입니다. 문제에 맞는 최적의 선수를 고르는 것. 스팸 메일처럼 확률 계산이 필요하다면 신중한 선생님, sigmoid를, 이미지 인식처럼 속도가 생명이라면 우리 팀 에이스, ReLU를, 이런 식으로 말이죠. 각 선수의 장단점을 정확히 아는 것. 이게 바로 에이아이를 제대로 써먹는 첫걸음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 그럼 여기서 깜짝 퀴즈 하나 내볼까요? 만약에 스팸 메일을 걸러내야 해요. 즉, 이게 스팸일 확률이 몇 퍼센트지 이걸 계산해야 한다면 어떤 선수를 고용해야 할까요? 삼 초 드릴게요. 삼, 이, 일. 네, 맞습니다. 정답은 바로 부드러운 선생님 시그모이드죠. 근데 여러분, 사실 이 똑똑한 선수들이요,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이미 우리 삶 아주 깊숙한 곳에서 매일, 매 순간 우리를 위해 열심히 뛰고 있답니다. 여러분, 스마트폰 얼굴 인식으로 잠금 해제하죠. 또 나한테 딱 맞는 노래 추천해주는 거, 그리고 자율주행 자동차, 실시간 번역, 심지어 병원에서 엑스레이 분석하는 것까지 이 모든 최첨단 기술의 가장 핵심에는 바로 오늘 우리가 만난 이 활성화 함수들이 결정을 내리면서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 생각해보면 정말 놀랍지 않으세요? 영보다 크면 통과시킨다. 어떻게 보면 참 단순한 규칙인데 이런 작은 규칙들이 모이고 모여서 지금의 이 복잡한 세상을 움직이고 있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만난 이 작은 문지기들의 결정이 과연 내일은 또 어떤 놀라운 미래의 문을 열게 될까요? 활성화 함수의 진짜 마법은 어쩌면 이제부터가 시작일지도 모릅니다.